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요 나무나 돌로 이걸 다듬어서 나무나 돌을 다듬어서 신의 형상을 만들죠. 그렇게 보면 스스로 자신의 형상도 만들지 못하고 사람이 깎고 다듬어 주어야만 신의 모양이 된다고 보면, 깎기 전에는 단순한 나무나 돌덩어리였는데 갑자기 우상의 모양이 되는 순간 그것이 신이 될 수 있습니까? 하박국 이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사람이요, 자기 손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어떻게 예배하고 어떻게 그걸 믿습니까? 그 자체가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이어진 하박국 이 장 십구 절은 이걸 통렬하게 지적합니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여러분, 돌과 나무 또는 부어 만든 금신상에게 말을 시켜보고 일어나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절대로 못 일어납니다. 사람이 옮겨주기 전에는 스스로 일 센티미터도 못 이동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만든 우상에다가 절하고 거기에다가 복을 달라고 빌고 있으니 얼마나 어리석지 않습니까? 우리 기독교에 신상이 없는 이유는 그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표현할 수 있으며 그것을 어찌 하나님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을 보면 이십 절을, 이십 절을 보면 어, 이사야의 입을 통하여 이런 우상 숭배 행위를 질타하고 있습니다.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자기가 만든 우상을 가지고 다니고 그것에게 기도한대요. 이게 얼마나 헛된 겁니까? 여러분, 우상 숭배가 왜 큰 죄악이냐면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을 심각하게 모독하는 행위예요. 여러분이 애완견을 키우는데 어느 날 이 개가 여러분을 몰라보고 덤벼들고 짖고 물기까지 한다면, 여러분, 그것도 어쩌다 그런 게 아니라 계속 그런다면 그 개를 키울 수 있겠습니까? 애완견은 그렇다 치더라도 여러분이 열 달 동안 뱃속에서 키우고 죽을 것 같은 해산의 고통을 겪어가면서까지 낳은 자식, 그리고 밤낮으로 애태우면서 사랑과 정성으로 희생하며 키웠던 자식이 어느 날 여러분을 부모로 인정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에게는 잘하면서 부모를 외면한다면 과연 그 자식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우상을 숭배하는 행위는 주인을 물어뜯는 애완견이나 부모를 외면하는 불효자식 이상의 악한 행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언제까지 용납하셔야 될까요? 만약에 제가 하나님이었다면 저는 그런 패악한 사람들을 벌써 다 처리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은 길이 참고 기다리시는 분이시기에 그래도 우리를 어, 정말 용납하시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고 회복할 기회를 얻는 겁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뒤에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경배했다가 모두가 멸망당할 뻔하지 않았습니까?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보면요, 아이콘이라고, 이콘 또는 아이콘이라고 하는데 그 성상에 대한 논쟁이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십자가를 포함한 기독교의 상징물들이 자칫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주장, 또 예수님이나 제자들, 천사들을 그림으로 표현하거나 조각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 역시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주장.
그런 주장과 이건 우상으로 섬기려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자는 거다. 그러니 문제없다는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우상화가 되지 않고 주님과 십자가를 묵상하는 일에 도움이 된다면 성상이나 그림, 디자인 등은 얼마든지 발전시킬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에 사람의 욕심이 들어가면 꼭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뭐 어디 무슨 뭐 마리아상, 뭐 무슨 조각상에 뭐 신통한 능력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길 찾아가고 거기에 복을 빌려가는 것은 이걸 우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을 일이세요. 물론 이제 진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것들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보이지 않는 우상 숭배가 더 심각하죠. 돈, 명예, 물질, 육신의 쾌락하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게 바로 현대판 우상 숭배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물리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그런 양다리 신앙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정말 믿음에 바로 서야 되지만 그 믿음이라는 것은 바른 성경 지식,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지식에 기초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직 보이지 않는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만 바라보고 세상 그 어떤 것도 어떤 형상도 우상으로 섬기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만든 것을 신이라 여기고 그것에게 절하고 기도하며 복을 달라고 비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지을 때 우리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자들은 하나님보다 돈이나 명예나 물질, 세상의 쾌락을 더 사랑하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우상 숭배를 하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정말 저희들 바르게 깨어서 정말 말씀에 기초하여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만 바르게 섬길 수 있는 올바른 신앙에 정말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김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자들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속에 모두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세상 어떤 형상도 또 어떤 보이지 않는 우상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르게 섬기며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